될까요? 안 될까요? 지옥 가면 절대 안 돼요. <laughs> 자, 왜 지옥 갔다 그랬어요? 왜? 지옥 가는 이유가 뭐였다고 그랬어요? 그래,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그 누구도 다 지옥에 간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. 그러면 주님께서 언제 오셨다고 그랬어요? 주님께서 언제 오셨어요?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2000년 전에 오셨어요. 그죠? 그러면 우리가 죄에서 구원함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 오신 예수님을 영접해야 돼요. 마음속에 영접해야 되는 거예요. 자, 예수님께서 왜 이 세상에 오셨을까요?
우리 죄를 구하려고.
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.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어떤 죄를 지었어도